안녕하세요. 몽자입니다. 오늘은 그 손가락과 발가락의 그 번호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그 꿈에서 손가락이나 뭐 손등, 뭐 그 손가락의 특정 뭐 개수가 하나 더 있다든지 뭐 덜 있다든지 이런 걸 좀 이야기를 할까 하는데요. 그 엄지, 검지, 중지, 약지, 새끼손가락, 그 다음에 손가락의 전체 수, 그리고 또는 그 손 전체 뭐 이렇게 나올 수가 있는데, 그 꿈이라는 게 아무래도 변수가 많다 보니까 조금 다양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꿈에서 내가 손 자체만 유독 강하게 봤다면 손이라는 숫자 3, 20, 21이 나올 수가 있고요. 그 중에서 엄지손가락만 뭐 커져 있다거나 그러면 엄지손가락의 수, 검지만 길어져 있다 그러면 뭐 검지손가락의 수, 중지가 뭐 길어져 있다거나 그러면 중지손가락 26. 중지와 약지가 수가 같긴 한데요. 둘 중 하나 어쨌든 조금 특이하게 봤다면 26번으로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에 이거 육손 같은 경우에 제가 몇 회차였더라, 그 꿈에 그 가수 코쿤이 양손이 6개더라고요. 육손. 그래서 손가락이 6개니까 6번이나 6끝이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이게 1073회였는데 제가 꿈꾸기 전에 그 카페에 검색을 해봤더니 그 682회차에 육손이 꿈 꾸신 분이 3동 끝이 2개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가져가야 하나 아니면 6끝을 가져가야 하나 생각을 했는데 그 단번대 6이 나왔어요. 그냥. 그래서 육손으로 보셨을 때는 6번이나 6끝이 나올 수가 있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손등, 손목 이런 쪽은 17, 14, 29가 있고 손바닥은 9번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우리가 긁는 행위, 예를 들어서 뭐 손바닥을 긁었다, 손등을 긁었다, 아니면 뭐 손이든 발이든 어떤 신체 위치든 그 긁으면 긁은 곳에서 연번이 나옵니다. 그러면 손등에서 긁었다. 그러면 16, 17, 18 또는 뭐 17번 위아래 여기에서 연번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그 반지는 동그랗기 때문에 연끝으로 나오긴 하는데요. 간혹 예를 들어서 뭐 엄지손가락에서 반지를 꼈다. 그러면 10번대에서 연끝이 나오거나 뭐 검지면 30번대에서 연끝, 이렇게도 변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반지나 팔찌 이런 걸 끼셨다면 그 꼈던 위치가 10번대인지 20번대인지 그러면 거기에서 연끝도 챙기시는 거 그렇게 가져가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손깍지를 끼시는 경우, 이것도 그 숫자의 앞이나 뒤에 3이 들어갑니다. 13이나 30번이나 30번대, 그리고 쌍수를 잘 주거든요. 근데 꼭 33번이 아니더라도 22번 아니면 33번 쌍수는 요 둘 중에 하나를 잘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머리 위쪽으로 손깍지를 해서 이렇게 기지개를 펴는 행위, 그러면 용지 위쪽에서 저 형태를 가져가시면 되고, 뭐 손깍지를 끼고 약간 아래쪽이었다 그러면 용지 중간이나 아래쪽에서 3끝이나 30번대 해서 찾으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는 보니까 나 스스로 내 손깍지를 꼈던, 다른 사람과 손깍지를 꼈던 비슷하긴 한데 간혹 다른 사람하고 손깍지를 낀 경우에 연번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엄지를 치켜 올리는 행위, 이거는 보통은 그냥 1끝으로 나와요. 한 개든 두 개든 1끝으로 나오는데 이거는 데이터가 그렇게 많진 않네요. 근데 어쨌든 1끝으로 나온다. 그리고 OK 사인 같은 경우에는 2번 또는 0끝입니다. 이것도 형태로 보시면 됩니다. 동그랗게 손가락을 말았다. 그러면 주로 0끝이 나오는데 간혹 2번이 나오기도 한다. 그리고 그 수화가 이제 고유수가 35번인데 그 간혹 손가락을 일부만 접는 거 같은 경우에는요, 접은 손가락의 숫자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 접혀있는 손가락 말고 펴고 있는 손가락의 숫자를 가져가시면 돼요.
그리고 그 발 같은 경우에 내 발이던 남의 발이던 숫자는 같습니다. 그래서 그 발 고유수는 4번과 22번이 있는데 발가락도 번호가 10번, 21번, 34번도 있습니다. 그리고 발 뒤꿈치가 고유수가 2번이긴 한데요. 발도 약간 변수가 좀 있어요. 그래서 뭐 발 전체로 나오거나 아니면 발등에 무언가가 있었다. 그러면 발등 16이나 41번, 그리고 발목에 어떤 발목에 뭘 차고 있었다거나 아니면 발목을 덮었다거나 이런 경우도 16번이나 31번에서 나오고, 발바닥 같은 경우는 이제 34번이 고유수기는 해요. 그리고 엄지발가락이 12번, 44번이고 다른 발가락의 숫자는 데이터가 나와 있진 않네요. 그래서 보통 발가락이면 그냥 발가락 쪽에서 엄지발가락이나 발가락 고유수에서 가져가시면 되고요. 그 유독 엄지발가락 하나만 계속 이렇게 치켜 세우고 있었다. 그러면 42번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번외로 그 양말에 엄지발가락 쪽에만 구멍이 있었다면 단번대 전멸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손이던 발이던 막 털이 되게 수북하게 나 있었다. 그러면 손이나 발의 숫자가 아니라 1끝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변수도 조금 잘 챙겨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손이던 발이던 잘려져 나갔었다. 그러면 잘려나간 것 자체도 빼셔야 됩니다. 그래서 손가락, 손 이런 번호는 다 빼시고 남아있는 게 팔만 남았다면 팔끝이나 가로 15라인에 있는 번호를 가져가셔야 되고요. 발도 마찬가지고요. 이게 머리가 완전 잘려나갔을 때도 단번대 전멸인데 팔이 완전 잘려나갔다 그러면 10번대 전멸, 그리고 발목이 다 잘렸다 그러면 가로 36라인도 전멸, 이렇게 가져가시면 되세요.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신체 위치로 손과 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은 신체적인 거는 어느 정도 이제 했기 때문에 어떤 그 사람이 몸으로 할 수 있는 행위 이쪽에서 한번 번호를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